제목 그대로입니다. 하. 절대 아까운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얘기할지 두서없어도 이해 부탁드려요. 연애 때부터 신랑이 직장이 멀어서 주말에만 집에를 감. 그런데 신랑이 집에만 가면 항상 자기 엄마랑 장으로 보러 간다고 얘기를 함. 엄마가 과일 먹고 싶대, 집에 물이 없대 등 신랑 얘기를 하길래 집에 어머님 혼자 계심. 그래도 결혼한 시누이도 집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찾아뵙고 필요한 거 항상 사드림. 그런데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결혼 후에도 신랑만 오면 장을 보러 가자고 하시네요. 그런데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계산대에서 가만히 서 계시는 거예요. 아머, 지갑을 안 가져오셨나? 그러곤 그러려니 했는데 몇 번을 계속 그러시는데 저희 친정 엄마도 필요하면 나가서 저한테 돈 빌리고 저도 급할 때 현금 없으면 빌리고 드립니다. 당연히 용돈으로 생각하고 드릴 순 있지만 용돈도 드립니다. 어머님 일도 하고 계시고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또 집에 항상 물이며 음식, 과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말 어이없었던 게 어머님이 친구 병문안 가시는데 신랑한테 차를 태워달라고 해서 태워드리는데 잠깐 마트에 들려 병문안에 빈손으로 못 가니 음료수며 같은 병동에 있는 사람들 음식이며 과자까지 한 보따리 사서 또 가만히 서 계시는 겁니다. 그리곤 혼자 못 들고 올라가시니깐 저랑 같이 들고 병동까지 들어갔는데 말이라도 우리 아들이 샀다 말할 법도 한데 직접 사신 것처럼 같은 병동 사람들한테도 생색을, 친척분 만나서 식사 자리에도 적어도 신랑이 아들이지만 계산을 했으면 말이라도 하실 법한테 가만히 계시는 어머님이나 친척분, 제가 이상하고 쪼잔한 걸까요? 신랑한테 얘기하자니 또 예민한 부분이라 말하기도 그렇고 저희가 지갑도 아니고 무슨, 제가 속이 터져서 이렇게 올립니다. 충고 부탁드려요.